네, 안녕하세요. 민법 파이널 정리 민법 파리타임 제십팔 강입니다. 이 시간은 조건기한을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조건을 공부하겠습니다. 일단 조건기한 둘 다 원칙 소급이 없죠? 그래서 조건 원칙적으로 소급하여 틀립니다. 같은 말이 처음부터 법률행위 시부터 다 같은 말이죠. 그래서 소초법 나오면 틀려요. 조건 기한은 원칙 시기가 미래, 장래를 향하죠. 소초법 틀린데 조건은 예외적으로 당사자 의사에 따라 소급할 수 있어요. 당사자가 소급할 의사를 표시하면 그 의사에 의합니다. 반면 기한은 절대 소급효 없습니다. 그럼 소급효를 삼 단계로 정리하세요. 첫째, 조건기한 원칙 소급효 없어요. 두 번째, 조건은 예외적으로 당사자 의사에 따라 소급효 있습니다. 세 번째, 기한은 절대 소급효 없습니다. 그 다음 정지 조건이 성취되면 효력이 생기는 발생하는 거죠. 해지 조건이 성취되면 효력을 소멸하는 상실하는 조건입니다. 기한에서 시기가 도래하면 효력이 생기는 기한이고 종기가 도래하면 효력이 상실하는 거죠. 다음 삼 번, 사 번이 조건 기한에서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데 조건이 이미 성취된 조건, 기성조건이 있고 이미 성취라 플러스가 올려요. 이미 성취할 수 없는 불능 조건이 있어요. 불능이나 마이너스가 올립니다. 얘들이 정지 조건이 될 수 있고 해지 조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정지가 효력 발생이라 플러스, 해지가 효력 소멸이라 마이너스 올립니다. 그럼 곱하면 되죠. 이 플러스 플러스 곱하면 플러스 유효입니다. 유효를 같은 말로 조건 없는 법률행위. 그 다음 해지 조건이란 지금 제일 앞에 여기 기성 조건이 해지죠. 곱하면 마이너스 무효입니다. 다음 이미 성취할 수 없는 불능 조건, 해지 조건 마이너스죠. 곱하면 플러스니까 유효, 조건 없는 법률행위고 정지 조건은 플러스죠. 여기는 불능 조건이 정지 곱하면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래서 문제 풀다가 이미 성취 이런 말 나오면 빨리 곱하기 해야 된다 생각하세요. 다음 오 번, 육 번 묶으셔가지고 불법 조건, 조건이 사회질서 위반이다, 첩기약이다. 이거 붙은 법률행위와 그 다음 조건을 붙일 수 없는 법률행위에 조건을 붙여요. 이건 둘 다 조건만 무효 틀립니다. 조건만 무효 틀리고 법률행위 자체가 무효가 됩니다. 칠 번 조건부 권리나 기한부 권리 둘 다 일반 규정에 따라 둘 다 처상보담 할 수 있습니다. 팔 번은 기한이익 상실특약은 형성권 쪽으로 추정합니다. 그래서 기한형 이거예요. 기한형, 기한형, 다음 성적, 기한형 성적이 좋아요. 외우세요. 기한형 성적이 좋아요.
정지조건부라면 틀리죠. 그 다음 불확정한 사실을 이행기한으로 정했어요. 그러면 기한으로 정했으니까 기한은 무조건 끝에 도래한다 보셔야 되죠. 그래서 불확정한 사실이 발생하든 불가능하게 되든 기한, 기한은 무조건 도래한다고 보셔야 됩니다. 무조건 도래하죠. 마지막 증명책임입니다. 증명책임은 뭐든지 주장자가 증명합니다. 첫째, 조건이 붙어있다는 사실은 붙어있다고 주장하는 자, 즉 조건이 존재, 존재한다고 주장하는 자가 증명합니다. 이 번, 삼 번은 정지요건이죠. 정지요건이 붙어있다는 것은 아직 효력을 다투려는 자, 다투려는 자가 증명하고, 정지요건이 성취되었다는 사실은 정지가, 조건이 성취되어서 권리를 취득하려는, 취득하려는 자가 증명합니다. 자, 문제 확인해 볼까요? 조건기한 틀린 겁니다. 이번 조건부 법률행위에서 불능조건 나오면 마이너스, 정지조건 플러스, 곱하 마이너스란 무효 맞았죠? 이 번은 기성조건 플러스, 해제 마이너스, 곱하 마이너스라 무효 맞았습니다. 삼 번 법률행위에 조건이 붙어있다는 사실은 붙어있다고 그 존재를 주장하는 자가 증명하죠. 사 번 기한이 형, 형 형성권적이죠. 정지요건 틀립니다. 기한형 외웠죠? 형성권적이에요. 그 잠깐 말장난해 보면 이게 기한, 기한이죠. 근데 기한이 조건, 조건이 될 수가 없잖아요. 답이 사 번 기한형 끝납니다. 오 번 종기 있는 법률행위는 기한이 도래한 때부터 효력을 잃는 기한이죠. 이런 식으로 파이널 정리는 민법 전과정 총 오십오 개 주제를 딱 이십사 페이지 정리한 초핵심 요약집으로서 이것만으로 모든 기출문제 해결할 수 있고 팔십 점 충분히 맞을 수 있습니다. 이 파이널 정리는 피디에프 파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아래사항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좌번호 입금하시고 핸드폰 문자로 성명, 이메일 주소, 교재 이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